At some point, I started getting perceived as a grown up. Yeah, it snuck up on me. I remember days on the back of the school bus, making a fuss, wanted to grow up, but now I'm missing the old days. They were so simple now. They're all memories.
이쪽 왼쪽으로 가야 돼. 뭔가 되게 많아, 여기. 손 보여? 오! 뭐, 어떻게 봐야 돼?
그냥 마시면 되는 거야. 그건 그냥 먹. 알짠다.
칵테일처럼. 응.
이거 찍으라고.
하나, 하나씩 퍼먹다가 밑엔 젤리야? 아닌가? 음.
알았어?
음.
생크림은 내가 먹어야지.
음. 음. 먹어봤어? 맛있지?
응. 이거 또 먹을래?
응? 나 그래놀라 안 맛있어? 어, 밑에 보라색은 뭐야?
먹을래?
응. 쏙팝?
강아지다. 어머. 음.
저녁에 그 커피 거리도 가봤고 그 맛있는 거 드셨어요?
아.
그거 가면 서문시장을 저녁에 그 이제 야시장 하는데 야시장 그건 정말로 볼 것도 없어.
어.
어. 외부인들이 와서는 뭐 그냥 한번 볼만하지. 대구 사는 사람들은 그 뭐 야시장 안 가요.
음. 일로 가는 거겠지? 아, 프론트 여기래. 어, 좋다. 동상막창. 맛있겠다. 인사해야지. 이모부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이모부 옆에 앉는다 그러던데?
가자, 일로. 시윤아 인사했어? 어. <laughs> 어.
이모부 어디 있어? <laughs>
맛있겠다.
막창이랑 오겹살.
아, 맛있겠다.
어, 너무 많이 올린다.
아이고.
맛있겠지?
익은 것 같은데.
응.
어, 벌써?
어.
<laughs>
왜?
먹어봐, 먹어봐. 아, 뭐 먹지도 않던데.
많이 먹었는데?
어, 진짜?
오, 이로치? 이로치까지 알아? 짱이다. 얘는 이상의 풀이야.
따야. 어, 이거 파 뜯어, 이런 거 파 뜯어야 돼. 와우.
단맛 없는 일본 술 느낌이래.
와우, 어우, 좋아요. 어우, 좋아요. 이거, 이렇게 뭐, 냉장고에 넣으라고?
어, 차갑게 먹으래.
<laughs> 열심히 했네.
<laughs>
이야.
이모부가 주는 거래, 시윤아.
보시.
어?
아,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여기에 태어나 너 거 없대.
너 거 이거밖에 없는데.
<laughs> 지금 입이 완전, 입 봐봐, 입. 입 봐.
블랙 좋아하잖아.
우와!
이야.
이야, 시윤이 초등학교 간다고.
이야, 좋아한다.
차볼래?
야, 시계는 생각, 생각도 못 해봤네.
사이즈 맞겠지?
시윤이 지- 이제 좀 보고 있어.
아, 연습을 하는 거야?
아,
응.
벌, 벌 줄 알잖아, 이제.
볼 줄, 아- 근데 좀 미숙해.
오, 뭐야.
와!
아, 성수 다이네.
어머!
이야.
제일 기분이 별로 웃질 않는데?
채윤이 좋아, 안 좋아?
포커페이스 박살났네. <laughs> 역시 아빠다.
어떻게 하는 거야?
원래 이렇게 하는 거라는데. 이게 락커들이 하는 건가?
응.
<laughs>
차로 단속 구간입니다.
스푼 안 줬다.
어?
스푼 없다. Oh my god.
어?
편의점 멀어.
아니, 갔다 오면 돼. 그거 아까 잠깐 갔다 올게 있어.
이거, 이거 연유 바로 뿌려?
아니?
오, 이거 아이스크림이야?
요거트.
음. 아, 그래서 아까 사람들이 많았구나. 수성못도 가고 앞산도 가네. 앞산 저기에 카페가 많다? 다. 응. 맛있겠다. 어, 어묵도 많다. 에? 그럼 그건 어디지? 어, 사람 많다.
납작으로 드셔보시면 됩니다. 맛보시면 돼요.
와, 땅콩맛. 나 사실 땅콩맛 처음 먹어봐.
어, 그래?
어. 계란빵만 사 먹어봤지.
근데 보통은 땅콩빵을 한쪽을 하나를 반 갈라서 넣거든?
응. 아, 그래? 어, 많이 넣네. 이 성당? 떡볶이랑 납작만두 먹을까?
저 뜻이긴 뜻이다. 이쁘다. 외출을 보고 가면 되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음, 떡 너무 맛있어.
카레 들어온 거야.
음.
맛있다.
음.
어쩌건 지가 그거 한 것처럼.
음. 엄청 커. 맛있겠다. 음, 여기도 먹거리네. 서문빙수. 엔시티다, 엔시티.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망고. 맛있다. 오. 음.
응. 어, 고소해. 너무 맛있어. 골목 투어 출발지래. 어, 뭔가 이쁘다, 여기. 휴관이래. 선교사 주택이래. 택시가 안 오네.
또 왜 걸리지?
우리만 남았다. 뭐 먹어?
어느 순간 합주할 때 계속
탕수육. 아, 뒤에도 있지. 응, 혼자랑?
얘랑 라면 시키지 뭐.
그래? 그래?
아니, 야키우동?
맛있겠다. 먹자.
먹어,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와.
진짜 옛날 탕수육이지.
말의 일정을 비워야 돼. 우리가 나중에 좀 더 유명해지면.
와.
그런 것처럼 아 이해가 된다.
오빠가 비벼줘.
형네 다 이 생각했잖아. 우리는 비행기값까지 생각했었잖아. 맞아 맞아. 싸. 어. 아무리 작아도 나는 뭐냐면 한 스물다섯 명에 그래 오만 원 무제한 술. 그러니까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해 그래.